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별표 별표 UiPath 자동화 구현 방법론 모델 별표 별표의 단계들을 소개합니다. 이 영상을 마치면 각 단계 설명, 단계별 작업, 핵심 실무자 책임, 예상 산출물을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동화 프로젝트는 전문 인력의 협업과 조정된 활동을 통해 현실화됩니다. 그룹 규모와 구성원의 참여 정도는 다를 수 있으나 핵심에는 항상 별표 별표 자동화 구현팀 별표 별표이 있습니다. 이 팀은 솔루션 아키텍트, 프로젝트 매니저, 비즈니스 분석가, 자동화 개발자, 인프라 엔지니어로 이루어집니다. 성숙한 기업의 경우 구현팀은 전사 자동화 프로그램의 기획, 실행, 모니터링을 담당하는 별표 별표 자동화 센터 오브 엑설런스, CoE, 별표 별표 소속입니다. 자동화 과제 특성에 따라 팀 규모 유 구조와 구성원 역량의 경험은 달라질 수 있지만 모든 구현은 구현팀과 클라이언트 팀 간 상시 완전하고 긴밀한 협업이 필수입니다. 자, 이제 각 단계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단계를 살펴보면 자동화 기회가 확인될 때 프로젝트가 비공식적으로 착수하고 첫 공식 단계는 별표 별표 킥오프, 킥오프, 별표 별표입니다. 핵심 인력은 인프라 엔지니어, 솔루션 아키텍트, 프로젝트 매니저입니다. 목표는 클라이언트 기대치를 조율 합의하는 것입니다. 초기 조사로 테스트 개발 환경과 테스트 데이터, 케이스 준비 상황을 확인합니다. 다수의 법인이 관여할 경우 backslash sign 별표 backslash sign 별표 작업 범위 문서 SOW backslash sign 별표 backslash sign 별표를 작성 승인합니다. 이 단계에서 별표 별표 커뮤니케이션 주기 별표 별표를 정의하고 별표 별표 클라이언트 준비도 체크리스트 별표 별표를 완료하며 별표 별표 이슈 tracker 별표 별표를 도입해 환경 접근, 개발 장애, UAT 실패 등 문제를 투명하게 관리합니다. 산출물이 준비되면 별표 별표 비즈니스 케이스 및 기술 검증 별표 별표 단계로 넘어가 자동화 후보의 비즈니스 가치, 복잡도, 실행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목표는 성공적 제공에 필요한 일정 노력을 검증하고 별표 별표 ROI 별표 별표를 예측하는 것입니다. 비즈니스 분석가가 솔루션 아키텍트, 프로젝트 매니저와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 자동화 후보의 비즈니스 케이스와 비용 편익을 검증합니다. 솔루션 아키텍트는 핵심 복잡도, 기술 종속성, 개발자 우 로봇 자신이 필요로 하는 접근 권한을 식별합니다. 여기에는 사용 애플리케이션과 스튜디오 오케스트레이터 접근이 포함됩니다.
산출물은 자동화 사용 사례 식별, 검증 및 초기 추정치 계약 기대치와의 일치 여부 확인입니다. 다음은 별표 별표 프로세스 분석 별표 별표 단계입니다. 솔루션 아키텍트, 프로젝트 매니저, 비즈니스 분석가가 핵심 인력입니다. 비즈니스 분석가와 솔루션 아키텍트가 현행, as is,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별표 별표 프로세스 정의 문서, PDD, 별표 별표 초안을 만듭니다. 이 분석으로 자동화 가능 범위를 결정하고 현행 프로세스를 최적화해 별표 별표 향후, to be, 프로세스 별표 별표를 설계합니다. 단계 종료 시 상위 수준의 to be 프로세스를 작성 합의해야 합니다. To be 프로세스는 실제 구현 대상입니다. 피디디를 완성 승인한 후 클라이언트 팀이 별표 별표 성공 기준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UAT 테스트 시나리오 별표 별표를 정의하고 비즈니스 분석가는 이를 기반으로 별표 별표 UAT 계획 별표 별표를 작성합니다. UAT 계획은 테스트 항목과 최종 사용자 테스트 logistic을 문서화합니다. 클라이언트 팀이 시나리오 데이터를 제공하되 비즈니스 분석가가 구조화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단계 종료 시 UAT 계획이 작성 승인되어야 합니다. 요구사항 확정 후 별표 별표 솔루션 설계 별표 별표 단계가 시작됩니다. 핵심 역할은 솔루션 아키텍트이며 프로젝트 매니저와 자동화 개발자가 지원합니다. 솔루션 아키텍트는 향후 흐름과 개발 모듈을 설계합니다. 애플리케이션 tracker 별표 별표로 개발, UAT 운영 실행에 필요한 접근 권한을 기록합니다. 솔루션이 구체화되면 솔루션 아키텍트와 개발자가 함께 별표 별표 기술 테스트 계획 별표 별표, UAT, 기능, 시스템 통합 테스트 포함을 준비합니다. 산출물은 승인된 별표 별표 솔루션 설계 문서 별표 별표, 완료된 애플리케이션 tracker, 기술 테스트 계획입니다. 다음 별표 별표 개발 및 테스트 별표 별표 단계에서도 솔루션 아키텍트, 프로젝트 매니저, 자동화 개발자가 협업합니다. 개발자는 PDD, 에스디디를 참조해 설계 모듈을 구현하고 솔루션 아키텍트가 코드를 검토합니다. 각 모듈은 개별로 별표 별표 단위 테스트 별표 별표를 거칩니다. 이후 개발자는 기술 테스트 계획을 실행합니다. 기능 테스트 별표 별표로 주요 기능의 독립 작동을 확인하고 별표 별표 시스템 통합 테스트 별표 별표로 UAT 운영 환경과 동일한 조건에서 end-to-end 검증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UAT 시나리오를 실행해 비즈니스 기대치를 만족하는지 확인합니다.
테스트 중요성 증가로 별표 별표 테스트 자동화 엔지니어 별표 별표가 빠르게 부상하고 있으며 많은 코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산출물은 단위 통합 테스트 완료, 기술 테스트 계획 실행, 코드 리뷰 완료된 별표 별표 완성된 자동화 별표 별표입니다. 이제 별표 별표 사용자 수용 테스트, UAT, 별표 별표 단계로 이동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솔루션 아키텍트, 비즈니스 분석가, 프로젝트 매니저, 버그 수정을 위한 개발자가 핵심 인력입니다. 최종 사용자는 구현팀과 협조해 UAT 계획에 따라 테스트합니다. Pre-production 보디 정상 경로와 비즈니스 예외 시나리오를 실행해 요구사항 충족 여부를 확인합니다. 결함이 있으면 비즈니스 분석가가 기록하고 개발자가 수정합니다. 이 시점에 솔루션 아키텍트와 협력해 별표 별표 runbook template 별표 별표를 작성합니다. 여기에는 시스템 아키텍처, 운영 환경 세부 정보, 자동화 운용 지침, 배포 지침이 포함됩니다. 필요시 하이퍼케어 동안 runbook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자동화에 대해 runbook을 문서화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UAT 성공 후 클라이언트가 자동화를 승인합니다. 다음은 별표 별표 배포 및 하이퍼케어 별표 별표 단계입니다. 솔루션 아키텍트, 프로젝트 매니저, 개발자가 핵심 인력입니다. 최종 패키지 라이브러리 자산을 운영 환경에 migration합니다. 운영 로봇이 범위 내 애플리케이션 운영 instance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별표 별표 하이퍼케어 별표 별표는 초기 기간 동안 모니터링과 지원을 강화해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는 단계입니다. 하이퍼케어 기간에는 운영 케이스를 매일 검토하고 오류를 즉시 수정합니다. 대규모 프로그램의 경우 장기 지원팀을 구성해 코와 긴밀히 협업합니다. 하이퍼케어 동안 구현팀은 운영팀 장기 지원팀의 지식을 이전해 이들이 자동화 관리를 인수하도록 합니다. 단계 종료 시 운영 버그 수정 및 runbook 개정이 완료됩니다.
자동화 제어권을 클라이언트에 완전히 넘기면 마지막 단계인 별표 별표 프로젝트 종료, 프로젝트 클로저, 별표 별표로 이동합니다. 구현팀과 클라이언트 팀 전원이 참여해 계약된 모든 서비스를 확인하고 자동화 관리, 지원 인수인계를 진행합니다. 외부 프로젝트일 경우 재무 정산을 완료합니다. 문서 인수 후 계약 완료에 서명함으로써 자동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요약하면 UiPath 자동화 구현 방법론 모델은 별표 별표 킥오프부터 프로젝트 종료까지 팔 단계 별표 별표로 구성되며 각 단계에는 수행 과제와 산출물이 명확히 정의되어 있습니다. 각 단계에서 구현팀, 솔루션 아키텍트, 프로젝트 매니저, 비즈니스 분석가, 개발자, 인프라 엔지니어, 은 클라이언트 팀과 협력해 목표 산출물을 제공합니다. 자동화 구현 경험이 풍부하시든 초보이시든 오늘 배운 정보와 도구를 활용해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성공적인 자동화 구현을 기원합니다.